안녕하십니까. 세상읽기입니다. 임태훈이라고.
네,
저는 임태훈 씨 잘 모르는데 사실 군인권센터라는데 센터장이래요.
네, 네,
이분이 요번에 국가인권위 여기 상임위원 겸 군인권 보호관으로 추천이 됐는데 이게 문제가 많대요.
음, 네,
그래서 대표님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게 뭔지. 네.
네. 우리가 뭐 청와대 앞에서도 기자회견도 했고, 국회 소통관에서도 기자회견 했어요.
네. 네네.
이제 이 문제가 왜 심각하냐면, 임태훈 씨는 병역을 기피한 사람이에요.
네. 군대 안 갔어요?
네, 본인은 군형법 92조 6항 추행죄를 처벌하는 조항 때문에 자기는 군대 갈 수 없다.
네.
왜냐하면 본인이 동성애자니까 동성애 행위를 처벌하는 법이 있거든요.
네.
군인이란 특수한 계급 사회에서는 일반 민간인처럼 함부로 그냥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에는 동성애를 처벌하는 일반 사회법은 없어요. 그러나 군대라는 특수한 계급 사회에서는 하지 못하도록 92조 6항이 있는데 그것을 없애고 폐지하라고 계속 목소리를 높여왔던 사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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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분이 군인권 보호관을 겸하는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 3명 중에 하나, 대통령 몫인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 지금 현재 김용원 상임위원이 있습니다.
네.
이분이 이제 2월 5일 날 물러나거든요.
네.
그 물러나는 후임으로 4인이 추천이 됐는데 그 중에 한 사람으로서 임태훈 씨가 추천됐다는 사실 자체가 저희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납득하기가 어렵고 화가 나는 일이에요.
네. 네. 제가 이거 얼핏 듣기로 차관급이라고 들었어요.
네.
이분이 그렇게 대단한 분이세요?
대단한 게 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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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추천 사유를 보니까 7인 위원회도 문제예요. 저희가 국가인권위원회도 분명히 지적을 할 것이고, 국가인권위원회가 추천위원도 자기들의 편향성을 갖고 있는 좌파 일색인 사람들을 모아놨어요.
네, 네, 네,
뭐 황필규 이 변호사를 비롯해서 뭐 동성애를 노골적으로 주장하는 사람도 7명의 추천위원이 뽑았는데 4명도 다 좌파 일색이죠.
네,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임태훈 씨는 정말 문제가 뭐냐면 이번에 대통령 몫은 상임위원이 군인권 보호관을 겸직하기 때문에 전체 군을 돌아다니면서 군 인권을 자기들이 위반 사항을 조사하고 한다.
네, 네, 네,
거기에 동성애 인권도 강조하고 압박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이제 이러한 무소불위의 권한을 줄 수 있는데 이런 사람에게 어떻게 후보를 추천할 수 있는지.
여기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이 절대로 임명해서는 안 되고, 만약 하게 되면 이재명 정부는 완전 거의 전면전을 선포할 거예요.
네, 네,
우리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예,
이재명 타도를 외칠 거예요. 대통령이 정신을 차려야 되고, 그리고 이런 자들을 추천할 수밖에 없는 국가인권위원회라면 그 6명이 후보위원이 국가인권위원회 목 3명, 대통령 청와대에서 3명, 그리고 민변에서 1명, 그렇게 7명이에요.
네, 네, 예, 네, 어,
그러니까 구성이 빤한 거예요. 이 7명의 좌편향된 동성애, 친동성애적인 인사들로 후보 추천위원이 구성이 되니까 그 중에 4인 중에 하나로서 임태훈 씨가 추천이 된 거예요.
네, 네, 네,
저희는 있을 수가 없다고 보는 거고, 병역을 기피한 자가 어떻게 이런 군인권 보호관도 할 수가 있고 국가인권의 상임위원을 할 수가 있느냐.
네,
뭐 많은 한국 사회의 인권 전반을 위해서 기여가 많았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동성애 인권만 주장했죠.
<laughs> 예, 네, 음.
어떻게 임태훈 씨가 한국 사회의 전반적인 인권 향상을 위해서 노력했습니까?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제가 궁금한데, 군형법 92조 6항.
네.
그거 아직까지도 유효한 법이죠?
그럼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항문 성교나 그 밖에 추행을 한 사람은 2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항문 성교를 못하게 하는 게 군대 기강 차원에서 못하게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왜 그거를 그렇게 반대를 하고 난리를 치는 거죠?
본인들은 동성애자들은 자기들은 그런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는 거죠.
네, 네.
말이 안 되는 거죠.
군대가 지금 특수한 조직이잖아요.
우리 사회, 그러니까 우리 사회 질서와 상관이 없어요.
네, 네, 네,
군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대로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분들이 갖고 있는 잘못된 생각, 독선적인 생각이 나타나는데, 군대라는 사회는 특별히 계급사회 아니에요.
네, 네.
계급사회.
그렇죠. 예, 네, 네, 네,
하급자는 상급자의 명령대로 잘못된 선임을 만나서 막 자살 사건도 일어나고 총기 난사도 일어나고, 군대가 얼마나 위험한 지역이에요.
네. 그렇죠. 네,
힘들고 우리 군대라는 계급사회 속에서 상급자가 강제적으로 그런 강제 추행을 하거나 성폭행을 해놓고 우리는 합의한 관계다.
네, 네, 네. 합의했다. 예, 네, 네, 네,
이러면 어떻게 처벌을 하냐고요. 있을 수가 없는 이런 일들이 많은 문제가 발생하고, 또 군대에서 상급자와 하급자가 엄격하게 질서가 있는데 쟤는 뭐야, 애인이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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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갖고 열애를 시켜버리고 그냥 그러면 군대 기강이 어떻게 될 거예요?
하하하. 기강이 무너지죠. 예, 예, 네, 예, 네,
무너지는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을 주장을 하는데 오직 동성애자 인권만을 주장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 정부기관에 차관급인 상임위원이 되고 군인권 보호관이 될 수 있느냐.
네, 네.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추천 자체를 우리는 용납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는 거죠.
이분이 지금 살아오신 궤적을 들어보니까, 보편적인 인권을 위해서 일하기에는 많이 좀 흠결이 있어 보여요. 너무 제한적인 사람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된다 그러면은 또 그 온갖 에너지와 나라의 그 귀한 자산을, 자원을 군형법 92조 6항 없애는 데 쓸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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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예. 저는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국가인권위원회가, 그래, 국가인권위원회 옛날에 차별금지 없애라고 앞장서 갖고, 그래서 지금 많이 활성화돼 있고, 또 군형법 92조 6 없애라고 또 목소리를 높이면 또 정치권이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네.
그죠? 좌파 정치인들이 있을 수가 없고, 또 하나 문제는 우리가 안타깝게 고인이 된 변희수 하사가 있어요.
그렇죠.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아, 예, 예.
그분이 남자 군인으로 들어갔다가 자기 마음대로 군대에서 어떻게 해외 나가서 수술하도록 해줍니까?
네. 성을 바꿨죠? 네네. 네.
그 관련 지휘관들도 문제가 있고, 거기 임태훈 씨가 영향을 줬단 말이에요.
네네. 네. 네.
그래서 복무 중에 태국에 가서 성기 제거 수술해갖고 이제 난 여자가 됐다.
아, 네. 네.
그러면 강제 제한 전역 사유가 되는 거예요. 남자 군인으로 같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여자 몸으로 뭐 이렇게 호르몬을 요법을 해서 유방도 나오고 그러는 여자 몸이 돼가는데 어떻게 남자 숙소에 같이 있어요.
그렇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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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강제 전역 사유로 이건 도저히 부적격 판정이 난 건데 희한한 발상을 한 거죠.
네. 네.
자꾸 변희수 하사를 부추겨서 야, 여군으로 지원해. 여군으로 돌려달라고 그래. 그래서 이 변희수 하사가 붕뜨게 만들었어요.
아, 네. 네. 네.
나 여군으로 갈 수 있어. 여군으로 보내주세요. 아, 여군은 남자 군인은 강제 징집이지만 대한민국에서 여군은 꿀보직이에요.
네.
이거 좋은 직장입니다.
네네.
시험 쳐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여성 차별하는 거예요.
네네.
아무나 다 그냥 여자라고 해서 받아주는 게 여군이 아니거든요.
네.
여군은 경쟁률이 세요.
네네.
그런데 트랜스젠더 하니까 우리니까 특권을 달라. 트랜스젠더 특례 조치를, 특례 입학을 하듯이 특례 조치를 해달라.
네.
이게 있을 수가 없는데 변희수 하사를 그렇게 부추겼다가 결국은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자살하게 만들었어요.
네. 자살했죠. 네.
이렇게 비극을 만들고 또 나가선 변희수 재단을 또 만들었어요.
네. 아, 네.
사단법인인데 재단법인이라는 이름을 갖고 국가인권위 산하에 재단법인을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 법원에서도 화해 공고가 나오고 이런 상황인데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일, 이런 일을 앞장선 분이 변희수 씨를 앞세운 사람이 임태훈 씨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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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태훈. 네. 네.
그러면 우리는 군인권센터 민간 시민단체인데 뭐 소장이라고 해서 뭐 어디 군대 조직인 줄 아는데 절대 아니고요.
네네. 네. 네.
임태훈 씨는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야 됩니다.
네.
정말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이 대한민국을 위한 일인지, 대한민국 군대를 위한 일인지, 국가 방위력을 훼손시키고 군기를 문란시키려고 하는지 국민 상식적인 눈높이에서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주장을 해도 그들은 절대로 안 받아들여요.
네. 음. 네. 네.
자, 일반 상식적인 시각에서, 국민의 시각에서 우리 작가님이 한번 이 결론을 한번 보시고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들 가진 부모 입장이라고 한다면은 그 군대처럼 위험한 데 가서 좀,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잘 지내다가 왔으면 하는 마음이 가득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그 아이를 지켜줄 수 있는 법이 92조 6항인 것 같아요.
네.
그거를 왜 그 좋은 법을 없애려고 하는지. 그러니까 인권이라 그러는 거는 보편성을 띄워야 되는데 너무 특정 집단의 이익만을 위해서 너무 이렇게 국가 자원을 사조직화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도 임태훈 씨는 부적절해 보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알아서 물러나시는 게 나을 듯해 보여요.
네.
예, 오늘 여기까지 말씀 나누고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